안녕하십니까. 교회 읽어주는 교수 세 번째 이야기, 보이는 것만 교회인가? 보이지 않는 교회는 도대체 뭔가 하는 대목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 읽어주는 교수 첫 편에서는 새로운 교회, 또 새로운 도전, 끊임없는 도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고요. 두 번째는 바람직한 교회에 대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나오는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보편적인 교회, 그래서 차이와 장벽을 뛰어넘는 만민의 교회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가시적인 교회와 불가시적인 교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도대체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는 무엇이 다른지, 그리고 무엇과 보이는 교회, 보이지 않는 교회가 비슷한지, 어느 것이 더 중요한가 내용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보이는 교회란 무엇인지. 보통 보이는 교회의 대표적인 것은 건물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것은 명확하게 구분하면 교회당이나 예배당인데요. 많은 교회들이 교회의 상징으로 주보나 교회 광고지 이런 것에 건물 사진을 넣습니다. 근데 그 특징이 묘사가 되기도 합니다. 현대식 건물인지 아니면 오래된 고딕식 건물인지 그것에 따라서 교회의 색깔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보이는 교회의 가장 또 다른 대표적인 큰 축은 교인인데요. 이 교인은 이렇게 예수님의 왕국이고 또 구원이고 성직이고 이런 내용들로 성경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우리가 이해하기는 조금 추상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보이지 않는 교회란 무엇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교회가 나오는데요. 여기는 좀 더 사람들의 특징에 초점을 더 맞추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는 신부, 몸, 그리고 충만 이런 부분들은 성경적인 또 신학적인 추상적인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교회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 특징적인 부분들인데요. 이 내용을 조금 더 색다른 시각 내지는 다른 관점으로 비교하기 위해서 법적 지위적인 측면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것은 교회 재산을 등기할 때 그 가지는 법적인 지위인데 비법인 사단입니다. 법인이 아닌, 그렇다고 자연인도 아닌데 사람의 단체 또는 사람의 집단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와 가장 유사한 것이 동창회와 종친회인데요. 이 특징을 이해를 하시면 교회의 보이지 않는 교회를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서울연고대 동창회 또는 동문회. 서울대 동문회가 동문회관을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까? 그건 아니죠. 근데 서울대 동문회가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도 않고 자주 모이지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대 동창 또는 서울대 출신 이러면 우리가 가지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고대도 있고 연대도 다릅니다. 근데 우리 대학은 없는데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색깔이 없는 것도 특징이고요. 또 우리는 모래알이야 이런 특징을 가지기도 합니다. 모든 학교들이 초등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각기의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친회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김씨, 박씨, 이씨, 그리고 채뿔대 광고집, 안동권씨, 안동김씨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우리가 동창회, 종친회가 자주 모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 특징을 알 수 있듯이 교회는 훨씬 더 자주 모이기 때문에 그 특징이 명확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큰 틀에서 순복음교회 이러면 뭐 뜨겁다, 장로교회 점잖하다, 뭐 이런 특징으로 볼 수도 있고, 또 전통교회냐 새로 생긴 개척교회냐에 따라서 색깔이 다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지역에 따라서 교인들에 따라서 다르기도 한데, 근데 교인들을 통틀어서 사랑이 충만하고 화평, 오래 참고 이런 절제까지 덕을 갖추고 있느냐, 이런 특성을 보여주고 있고 그걸 인정받고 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시간에 소개드린 것처럼 비교인들이 또는 우리 사회적으로 생각하는 교인의 특징은 배타적이다. 교회 말고는 구원이 없어. 불교 안 놀아. 뭐 이런 부분들, 또 코로나 상황에서 현장 예배 고집을 하면서 생긴 어떤 이기적인 집단, 이것들이 사실은 뭐 비단 새로 생긴 것은 아니고 오래전부터 이어져 오는 부분들인데요. 이 보이지 않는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는 것, 이런 것들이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텐데요. 우리가 보이는 교회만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교회와 균형을 잘 맞출 수 있도록, 또 보이지 않는 교회와 교인들, 심지어 보이는 교회까지 이런 성품과 실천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NCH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유튜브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저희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또 편하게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